안녕하세요. 황병준TV의 황병준입니다. 19년 1월 12일 날에 유시민의 알릴레오에서 이제 인문탐색 문정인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대담식으로 얘기하는 그 영상이 떴어요. 와, 진짜 조회수는 엄청나더라고요. 그냥 그때 바로 제가 이제 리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저도 좀 바쁜지라 오늘 하게 됐습니다. 그 문정인 선생님은 남평문씨랍니다. 그럼 문재인 대통령하고 같은 성이고 문씨는 다 하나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파가 다를 뿐이죠. 이분은 대학에서 중국 철학과 공자의 도덕을 비판, 이걸로 이제 학위를 받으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 국제 정치를 논하고 뭐 이런 걸 할 때 좀 괴리가 약간은 있죠. 중국 철학, 그 공자 굉장히 어려운 거를 도덕론을 비판을 하셨었고, 그리고 이분이 미 국무부 초청으로 연세대 재학 시절에 미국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대요. 그러니까 자기 군 생활을 할 때 1977년도에 주한미군 철수 문제, 뭐 카터 대통령 시절이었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한국에 미국인 그 와서 공무원이 와서 시장조사하고 갈 때 그걸 통역하는 일을 했었답니다. 군대에서. 우리가 군대 가면 여러 가지죠. 미국 뭐 공군, 육군, 해군. 뭐 저는 이제 전경을 나왔고 이제 전경이란 말이 없어졌지만 육군 소속이었죠. 근데 그렇게 많은 데 중에 군대에 갔어도 카투사로 빠져서 영어를 굉장히 잘해서 어떻게 이제 미국에서 뭐 공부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한국에서 그 전공을 이제 살려서 공무원, 외교관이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이분은 영어를 잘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좋은 기대를 그렇게 얻고 거기에서 같이 미국 공무원 그 사람이 초청을 해서 5년 장학금을 제안을 했대요. 그래서 기회가 돼가지고 미국 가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기는 철저한 친미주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의 자문 위촉직을 했었고, 요즘에도 이제 청와대 회의 같은 데 참석을 해서 주요한 정부가 있으면 대통령께도 어떤 채널을 직접 보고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시민 이제 작가가 문정인 특보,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뭐 인신공격성, 공격성 기사도 막 하고 악성 댓글도 달리고 그런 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더니 별 신경 안 쓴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인하고는 틀린 것 같아요. 뭐 저희를 조금만이라도 저를 뭐 자기를 욕하거나 그러면 거기서 그냥 맞대응을 하고 뭐 만들는 논리 가지고 서로 싸우고 그러는데 별로 신경 안 쓴답니다. 그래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은 관저에서 알뜰신잡을 한대요. 그러니까 관저로 주변에 있는 분들, 뭐 수석보들, 뭐 이런 사람들 불러서 난상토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멀리 보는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약간 이상주의자였던 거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굉장한 모범생이랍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 공부를 제일 많이 열심히 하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일용직 가장이라고 자기를 표현하잖아요. 4년 단임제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때그때 그냥 하루하루라서 하루를 또 살아가야 되는 게 일용직이니까 공부를 그때 굉장히 많이 하신대요. 그리고 가까운 문제를 해결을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고, 제가 전번 동영상 영상편에도 말씀드렸죠. 가장 저희가 시급한 거는 안보, 평화라고. 그게 이루고 난 다음에 이제 경제 쪽으로 아마 갈 것이다. 그렇게 제가 이제 얘기를 했었고, 근데 우리의 국민의 열망은 당장 우리가 굶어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우리나라 그 경제 규모가. 근데 자기가 생각하기엔 너무나 자기가 일한만치 성과가 없다고 생각하고 경제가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경제를 널 갖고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보수 쪽에서는 그걸 프레임으로 공격을 하면서 이제 차기 정권을 노리는 거겠죠. 근데 그거는 뭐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계속 한 사안, 한 정책에 대해서 그렇게 계속 딴지거는 게 그렇게 하면 좋습니까? 아니, 문재인 정권이든 나중에 무슨 어떤 보수 정권이든 뭐 황교안 정권이든 간에 나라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되는 건 응원을 해줘야죠. 그리고 굉장히 좀 경제성 있는 비판을 해야지, 무조건 싫고 무조건 싫고. 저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누가 정권을 잡든지 간에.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유시민 작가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아베하고 문 대통령 중에 누가 더 외교를 잘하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아베는 기술적인 외교를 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진정성의 외교를 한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따지고 보면 얼마 전에 미국에서 철강에 대해서 관세를 매겼잖아요. 근데 일본한테는 매기고 우리나라한테는 안 매겼어요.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진정성 외교가 더 먹혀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유시민 작가가 70억 인류 중에 트럼프한테 제일 잘하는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문정인 선생님은 미국에서 이런 얘기가 있대요. 트럼프는 문 대통령을 굉장히 신뢰를 한대요. 거의 첫 번째 이제 감명을 받았던 게 그 DMZ에서 문 대통령이 몇 시간을 기다렸잖아요. 거기서 DMZ에서 만납시다. 갑자기 그렇게 얘기하니까 트럼프도 좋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몇 시간 전에 이제 차로 거기를 갔고, 근데 트럼프 대통령 갈라 그랬더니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헬기가 못 떴잖아요. 근데도 문 대통령이 거기서 기다렸다는 거, 그런 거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트럼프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험담한 적도 없답니다. 그런 얘기가 미국에서 이제 흘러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에 대해서 감동을 하는 거죠. 진인사 대천명, 이런 한자 성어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리 노벨 평화상 얘기도 나왔었잖아요. 근데 뭐 트럼프가 탈 것인가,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할 것인가, 다른 사람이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말을 하셨어요. 말씀을. 노벨 평화상은 트럼프에게, 평화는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딱 보고, 야, 진짜 진정성이 있다. 그러니까 뭐에 이제 뭐 상 같은 거, 무슨 권위, 거기에 얽매이시는 분이 아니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07년 10월 4일 날에 남북 정상회담의 보고가 있었고, 2018년도에 판문점 선언과는 어떤 차이가 있냐니까 다 같은 맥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전선언, 종전선언 이렇게 나왔는데, 종전선언을 처음부터 얘기한 거는 북한이 얘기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얘기한 것도 아니고 부시가 종전선언을 이제 제시를 했었고, 그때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총괄위원장직을 수행하고 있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기조로 그렇게 해서 남북 평화, 남북 그 어떤 비핵화 거의 똑같이 그렇게 이제 정책을 계속 수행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 한반도가 현재 휴전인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전쟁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부시 행정부에서도 그때 판단할 거는 종전선언이라도 하고, 그때 일반 사람도 그 종이 쪽지가 무슨 효용이 있겠냐고 딱 하는데 그건 굉장히 중요해요. 종전선언을 하고 난 다음에 모든 일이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그때 종전선언이라는 그 얘기가 이제 나왔다는 거고요. 그 MB 정권에서는 전략적인 인내, 그냥 북한이 뭐라 그러든지 간에 우린 그냥 참자 이런 거였었고, 박근혜 대통령 때는 통일은 대박. 그리고 나서 맨 처음 통일은 대박이라서 아 진짜 남북에 대해서 통일이 된 데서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시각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북한 붕괴론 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통일은 대박에 대한 어떠한 뭐 정책이라든지 뭐 그런 걸 수립해 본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선평화 후통일을 이제 제시를 하는 거죠. 왜냐, 우리는 지금 전쟁 상태니까 평화를 이룬 다음에, 그다음에 이 통일이 북한이 원하고자 하는 통일 방식이 있고 우리나라가 원하자는 통일이 방식이 있잖아요. 뭐 옛날에는 뭐 김정일까지만 해도 적화통화 통일을 뭐 주창을 했다 그러지만 지금은 적화통일 안 된다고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고요. 남북이 모두 잘 살면 전쟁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서로 간에 이득이 되고 있는데 전쟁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전쟁 한 번 해서 잘못해서 지면 정권은 붕괴되는 거고, 우리나라도 군사력도 우리가 좋기는 하지만 전쟁에서 여태까지 쌓아놨던 어떤 경제적인 기반이나 그 인프라들이 망가지면 우리 또 옛날에 1950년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세대들이 그렇게 피땀 흘려서 뭐 하루에 열 몇 시간 일어나서 그렇게 중노동해서 일군 나라가 지금 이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쟁 나서 잘못되면 저서부터 다시 그냥 노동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런 일을 하고 싶지는 않죠. 그러니까 선평화가 우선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추구하는 거는 유럽 스타일이에요. 맨 처음에 유럽 EU가 생긴 것도 맨 처음에 철강하고 석탄서부터 우리 이거를 갑자기 공유해서 공유 경제로 나가자. 그래서 더 나아가서 ECC가 됐었고, 그 다음에 EC, 그 다음에 EU 유럽연합이 생긴 거죠. 각자의 나라들이 그 나라를 그 통치하고 지배하는 방식은 다 인정해 주자는 거죠. 이 방식이 좋다. 우리 민주주의가 좋고, 너네는 만약에 이제 뭐 공산주의가 좋다, 사회주의가 좋다 그러면 그걸 다 인정하자는 거죠. 그러면서 경제교류를 통해서, 경제를 통해서 평화가 오고 거기다 이익이 된다면 그 옆 나라가 어떤 정책을 취하든지 간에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지 간에 뭐 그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내세우는 거는 뭐냐면 일단은 철도 공동체, 그러니까 운송수단, 철도 공동체로 일단 그렇게 해서 기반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에너지 공동체를 만들다는 거죠. 철도 운송수단이 운송비가 가장 싸거든요. 그리고 대량으로 제일 많이 움직일 수 있고 시간도 절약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반도 우리나라 북한을 경유해가지고 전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유럽연합처럼 경제 공동체로 이렇게 서서히 나가자, 이걸 주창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과거 한 몇 년 동안은 미국이 북한 말을 안 들어줬어요. 뭐 해달라 뭐 해달라 하면 제재만 하다 보니까 북한도 뭔가를 협박할 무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ICBM을 완성을 시켰죠. 발사에 성공시켰잖아요. 근데 그게 뭐 대기권을 나가서 어디 갔는지 어디에 떨어졌는지 아무도 몰라요. 단지 우리가 미국 본토를 북한이 타격할 수 있다고 겁을 준 거죠. 그러니까 요네들이 핵무기를 드디어 완성을 했구나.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개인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힘이 세야지 내가 하는 얘기를 딴 사람이 들어주지, 내가 힘이 없으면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안 들어준다니까요. 저는 여러 가지 아이템에서 사업을 해봤는데 제가 잘 나갈 때는 다른 사람 만나서 아, 호떡집이 잘 됐다. 그럼 아, 그 잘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쫄딱 망했을 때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든가 무슨 생각을 얘기하면 야, 찌그러져 있어. 이 말만 들려 하거든요. 그러니까 북한도 뭔가 무기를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대화가 통하게 된 거죠, 미국하고. 요번에 또 좋은 낭보가 있죠. 베트남에서 트럼프하고 김정은이가 회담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뉴스를 제가 오늘 아침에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북한이 얘기한 거는 세 가지예요. 정치적인 보장, 안보적인 보장, 경제적인 보장이에요. 북한 체제를 인정하고 미국과 수교를 해달라 이거예요. 미국한테 요구하는 건 정치적으로는. 그리고 안보적으로는 불가침 조약을 맺자. 우리나라 그 북한을 갖다가 타격하지 말라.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유엔 제재처럼 제재를 풀어서 경제적인 보장을 해달라는 거죠. 이걸 단계적으로 이루어가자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북한도 원하는 거는 미사일 핵폐기, 그때 다 이제 여태 거기까지 갖고 온 기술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술을, 그 핵, 그거를 다 우주 개발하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도 하고 있고, 러시아도 하고 있고, 중국, 요번에 뭐 달을 뒤에서 뭐 탐사할 수 있는, 뭐 잘 모르겠어요. 그걸 또 성공했다 그러는데, 그런 거, 우주 개발을 하려면 핵 기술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거, 이런 거는 인정해달라, 이런 얘기죠. 북한이 요구하는 거는. 근데 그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대요. 미국의 역대 대통령은 참모만을 잘 들어서 북미 관계에 진척이 없었다고. 그러니까 말 많은 참모들. 근데 결정은 이제 대통령이 해야 되는데, 트럼프는 뭐 여러 참모단이라든가 여러 이제 기득권, 미국에도 기득권 세력들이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빚이 없어요. 근데 다른 대통령들은 그 사람들이 후원해주고 뭐 후원금 주고 뭐 몰아주고 밀어주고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빚이 있으니까 그 참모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해요. 근데 트럼프는 빚이 없으니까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대통령이라는 생각도 갖고 있어요. 자기가 부자니까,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저렇게 정책을 밀어붙일 수 있는 게 부럽기는 하죠. 자, 그리고 그 문정인 선생님한테 이런 자문 역할이라든가 뭐 이렇게 하는 게 왜 이게 일이 이렇게 힘든데 이런 일을 왜 하시냐 딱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하신대요. 평화 공동체를 만드는데 일조하고 싶고 더불어 잘 사는 사회에 일조하는 게 자신의 목표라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굉장히 이기주의자이면서 이타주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하고 생각은 똑같아요. 저도 굉장히 이타적이고, 아니 이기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또 이타적이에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저는 현재 이 체제 안에서, 우리나라 이 체제 안에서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제 어떤 댓글에 누가 그랬대요. 통일 꼭 해야 되나요? 내가 뭐 굉장히 순진한 것 같아요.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김정은이가 어떤 놈들이 막 그런 얘기를 해요. 그렇게 따져봤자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저는 뭐 지금 살아도 불편함은 없는데, 왜냐하면 전쟁 상태에 있는 나라를 제 후손, 우리 자손들한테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거죠. 뭐 언제 전쟁이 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저한테 그런 건 자기가 이제 통일 안 돼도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안보가 전쟁이 안 나야지만이 자기 자신 자산도 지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 욕심만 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댓글로 잘 얘기해 줬어요, 제가. 뭐 그걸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묵가의 사상의 주류가 이거라는 겁니다. 나를 먼저 챙기지 말고 상대방을 챙겨주면서 나도 챙김을 받는다. Take and give가 아니라 give and take를 하라는 거죠. 근데 여태까지의 어떤 방식은 미국이 북한한테 한 거는 니네가 먼저 나한테 기부해. 그럼 내가 너한테 줄게. 이런 거거든요. 근데 누구든지 그래요. 그런 상황에서 마음의 문을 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나를 먼저 챙기면 상대방을 먼저 챙겨줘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시민 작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유시민은 국보다 이렇게 말씀을. 다음에는 이제 청년 실업 문제, 그리고 40, 50세대의 취업 문제, 그리고 그래서 정태호 일자리 수석을 게스트로 모시고 3, 4회를 진행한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업 문제 저희 세대까지는 해도, 그러니까 8, 87, 88, 89, 90 학번까지는요, 취업하는데 전혀 어떤 꺼리낌이 없었어요. 거의 취업 100%예요. 눈만 낮추고 하면. 그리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그 임금차가 별로 크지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한 10% 차이, 10에서 15% 차이밖에 안 났었기 때문에 대기업 다니는 친구도 별로 부럽지 않고 중소기업 다녀도 얼마든지 뭐 좋은 기회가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 취업하기가 힘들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저도 이제 잘 들어보고 또 이제 이렇게 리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견해를 많이 얘기를 안 했는데 차차차차 이제 하기로 하고, 엊그저께 그 견해차가 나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고 머리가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다시 또 재정비해서 공부를 한 다음에 얘기하려고 지금 오늘은 리뷰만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요. 네, 즐거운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